안녕하세요, 이병헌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근황을 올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거는 저는 아주 건강합니다. <laughs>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제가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보신 것처럼 이게 건강합니다. <laughs> 건강하고요. 지금 일을 다닌 지가 거의 한 1년 하고 거의 한 9개월 정도 됐나봐요. 이번 9월 달이 되면 이제 다닌 지 2년 돼서 계약 만기로 퇴직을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처음 들어갔던 것도 이제 장애인 관련해서 사무보조로 들어간 거라서 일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는데, 어렵지 않는 일이다 보니까 뭔가 내 미래에 대해서 비전이 없었고, 좀 더 비전 있는 직업을 가져볼까 해서 이제 또 다음 직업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농사하고, 이제 제가 옛날에 유기동물 유기견 보호센터, 유기동물 보호센터에서 한 봉사를 3년 정도 했었는데, 그때 같이 했던 이모님이 최근에 이제 이모님 조카가 익산에 내려왔는데 그 조카를 소개시켜주겠다 이야기를 해서 그 조카를 만났었거든요. 근데 물론 <laughs> 남자인 친구인데, 그 친구랑 이야기하는 게 있어서 이건 좀 결정되면은 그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렇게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고, 농사 쪽은 제가 그래도 참 감사하게도 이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희 익산에 스마트팜 하시는 집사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, 그 집사님 소개로 스마트팜 구경도 하고 여러 가지 보고 있다 보니 <laughs> 조금 배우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래도 몸 쓰는 거는 한번 아파봤지만 몸 쓰는 건 나름 잘하고, 저희 아빠도 이제 농사를 하고 계시고 밭도 좀 있고, 그래서 거기서 먼저 시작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전에 영상 올렸을 때랑 비슷해요. 제 여기 이사 온 지가 한 세 달, 두세 달, 아니, 세네 달 정도 됐는데 적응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시골이라 가지고 시내로 나가는 게 좀 힘들긴 한데, 제가 교회 같은 부분은 저희 교회, 제가 최근에 교회 어른 집사님들하고 이제 좀 친해지는 계기가 있었어요. 제가 교회 생활을 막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른들이 먼저 말 걸어주시고, 저도 병원 생활을 오래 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른들이랑 어울리는 걸 더 편해하는 게 있어서 열심히 <laughs> 또 교회 생활을 하게 됐는데, 그때 알게 된 많은 집사님들, 장로님들 통해서 이제 아침에 교회 나갈 때는 같이 차를 얻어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. 직장은 그냥 버스 한번 타면 바로 나가고, 여기가 시골이지만 그래도 직장까지는 꽤 가까워요. 전에 살던 데보다. 그래서 나름 좋습니다. <laughs> 나름 아주 잘 적응하고 있고 아주 행복합니다. <laughs> 그렇고, 또 하나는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. 전에 영상에서도 아마 올렸을 건데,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학과보다는 동아리 활동에 더 <laughs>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. 제가 다니는 동아리가 기독교 동아리인데 CCC라고 나름 유명한 동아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동아리에서 이제 20대 친구들하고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같이 기독교에 대해서 그런 배울 것도 많고, 제가 부족했던 부분이 말씀이랑 생각적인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도 많이 채우는 것 같고, 그래서 감사하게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재밌고, 많은 사람들이 또 함께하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지금은 거기에서 이제 매일 아침에 큐티 해서 카톡으로 공유하고, 제가 원래 이제 누구한테 전도를 하겠다, 누구한테 사랑을 전하겠다 그런 마음이 없었는데 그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그 마음이 좀 더 커지고, 최근에 전도한 친구들이 그래도 한 3명은 제가 <laughs> 전도를 하지 않았나. 그래서 기독교적으로, 신앙적으로도 조금 점점 바로 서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주 감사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랑 더불어서 이제 제가 교회 생활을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교회에서는 지금 토요일마다 전도 행사가 있어요. 토요일마다 전도 행사가 있어서 지금 여기 이사 오기 전부터 했으니까 거의 한 5달 정도 한 것 같은데, 전 거기서 팝콘을 튀깁니다. <laughs> 팝콘을 열심히 튀기고, 거기서 집사님들이랑 장로님들이 지금은 와플을 구워서 오시는 분들 나눠드리면서 전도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원래는 이제 추울 때는 붕어빵 전도를 했었는데 지금은 날이 좀 더워서 붕어빵은 들어갔고 와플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옛날부터 좀 봉사활동 같은 거를 좋아했어서 할 수 있는 게 <laughs> 많지 않았거든요. 처음에는. 일을 안 하다 보니까, 20살 초반 때는 일을 안 하다 보니까 내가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처음 시작했던 게 봉사활동인데, 거기에서는 또 사람도 많이 만날 수 있고, 돈도 안 들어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봉사활동을 처음 시작했는데 계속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점점 봉사에 대한 그 마음이 점점 커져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인데, 하여튼 뭔가 나한테 시간이 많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봉사활동 추천합니다.
네이버에 1365만 쳐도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아주 많이 나와 있으니까 봉사활동 추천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전도행사, 그리고 지금은 주일마다 이제 같이 나가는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우리 교회 청년들은 성가대를 안 하는 것 같다, 성가대 관심 있냐 <laughs> 물어보셔서 전 관심 있습니다. 청년들이 안 하고 있으면은 내가 먼저 <laughs> 한번 모범을 보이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으로 이제 성가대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3주째 하고 있는데 가가지고 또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익산연합 찬양도 같이 하는데 거기에서는 제가 악보를 못 보니까 그냥 가사만 보고 할 때가 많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는 또 악보 보는 방법도 배우고 하모니 내는 방법도 배우고 막 그러니까 많은 걸 또 배우는 것 같아서 아주 또 뜻깊은 활동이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그렇게 성가대 끝나면은 한 10시 30분 좀 안 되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10시 40분에 중등부 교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. 중등부 교사를 하고 있어서 바로 끝나면 거의 중등부 예배실로 가서 예배 또 하고, 끝나면은 중등부 애들이랑 같이 놀면서 <laughs> 이야기하고 말씀 이야기하고 한 주 어떻게 살았는지 이야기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놀고, 끝나면 이제 밥 먹고 설거지 봉사할 때도 있고, 아니면은 뭐가 없다 그러면 잠깐 쉬다가 이제 청년부 예배를 또 들어갑니다. 1시 10분에 청년부 예배가 시작해서 거기 들어가서 이제 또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, 그거 다 끝나면 또 거기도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막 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 그거 다 하고 나면은 한 3시? 3시? 3시 전후반으로 끝나서 또 그러면 집 오고. <laughs> 요즘 주말 일상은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.
사실상 평일 주간보다 주말이 더 바쁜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재밌어요. 나름 재밌어서. 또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받는 은혜도 있고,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랑도 만나고 이야기하고 그런 시간이 또 많아져서 제가 참 오랜 시간 동안 혼자 있기도 했고 누구랑 이야기할 그런 게 없었는데 요즘 그런 부분에서도 채워지고 내가 점점 성장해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있어서 참 감사하고 열심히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저는 요즘 그렇게 지내고 있고, 요즘 일상이 재밌습니다. <laughs> 뭔가 내가 최선을 다해서 모든 활동을 할 때 뭔가 채워지는 게 있고 그런 재미를 또 아플 때는 많이 못 느꼈던 부분인데 그때는 딱 살아나기 위해서 시간을 보냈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그거에 대해서는 좀 여유가 생겼고 지금은 내가 모든 활동을 최선을 다해서 얻어내는 그 재미를 또 느끼는 부분이 있어서 참 감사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항상 때에 맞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동물적으로 <laughs> 때에 맞는 그 상황에 와서도 살아가고 있는데 <laughs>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도 감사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, 최근에 댓글 중에 이제 수술하시는 분들, 암환자 가족들 댓글을 하나씩 보게 되는데 말밖에는 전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좀 죄송하고, 제 유튜브에는 거의 저의 투병 생활에 대한 경험을 이야기 전달하는 그런 영상이 많이 있는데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, 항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관심 많이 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제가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살면서 열심히 살면서 간혹 가다가 또 근황 알리면서 그렇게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관심 주시고 다음에 또 올게요. 아마 9월달쯤에 퇴직을 하니까 그 전에 영상이 하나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때 만나요.